심드렁하고 이런 게 좀 있죠. 봄, 여름에 태어나는 계수일주가 조금 이제 삭삭하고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. 겨울에 태어나는 계수일주는 목이 있다든지 화가 좀 있어야 된다. 봄, 여름 대운으로 가야지 이제 남편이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자기도 남편한테 좀 하려고 노력을 살짝 하는 거지 막 남편한테 잘해주는 행위 아니다. 그러면 남자들은 겨울 계수일주는 목화가 있는지를 잘 살펴보고 결혼해야 됩니다. 원래 그래도 계수일주가 병오년에 오니까 겨울 계수도 이제 남자한테 막 잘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3년 동안은 잘해요. <laughs> 잘하는데 3년 뒤에는 또 금이 오니까 우리 이제 결혼을 했어. 만약에 몇 년 동안 사귀가 결혼을 했어. <laughs> 그 다음부터 그때 잘하던 걔가 맞나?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원래는 계수일주가 결혼하고 유리하다. 여름 가을생은 이제 남편이 뭐를 일을 벌리고 이런 게 하면 안 된다. 봄 여름생들은 원래 병오년이 오면 기혼자는 다른 남자한테 마음이 좀 갈 수도 있다. 이걸 좀 주의해라. 겨울생 계수일주가 원래는 조금 자기가 잘해주고 싶은 남자가 들어온다.